세계적인 흐름을 타고 있는 공유경제의 한 형태인 car sharing 제도. 짧은 시간 단위로 대여할 수 있다는 점에서 렌터카와 차이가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도 몇 년 전부터 car sharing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협력적 소비를 강조하는 공유경제로의 변화가 시민생활 저변에 확산되고 있다는 방증일 텐데요. 오늘은 마포구 관내에서 이용 가능한 나눔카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량을 소유하지 않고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하는 시간제 렌터카 제도인 나눔카 서비스가 마포구 관내에서 시행되고 있습니다. car sharing 서비스는 렌터카의 확장된 개념으로 시간 단위로 원하는 만큼만 자동차를 렌트해 사용할 수 있으며 유럽 등 해외에서 오래전부터 정착돼 시행되고 있는 제도입니다. 때문에 차량 이용 시간 대비 유지비용 비율이 높은 운전자들에게는 특히 호응이 좋습니다. 요금은 최소 6시간에서 12시간 기준으로 대여가 가능한 일반 렌터카와 달리 30분 단위의 소액요금으로 이용이 가능하며 특히 유류비용의 경우 1km당 150원 내외의 금액으로 주행한 거리만큼의 금액만을 지불하게 돼 있어 편리합니다. 현재 마포구 관내에는 공덕역과 광흥창역, 합정역 등 주요 지하철역사 부근에서 운행 중이며 공공기관 및 공영주차장을 중심으로 더욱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